잡아.
뭐하니, 쌤아? 네가 뭔데?
응?
너 뭔데?
슈퍼맨이야.
네가 슈퍼맨이야?
응.
그 손에 든 건 뭘고?
이건 몽둥이야.
몽둥이야? 몽둥이로 누구를 잡으려고?
응, 파리.
파리를 잡으려고?
파리.
어떻게 잡으려고? 한번 보여줘봐.
이렇게, 야!
조심해, 조심해.
이렇게.
어떻게?
야! 이렇게 때릴 거야.
그렇게 파리가 잡히겠어?
응.
한번 연습해봐.
야!
파리가 더 빠를 것 같은데, 쌤이보다?
왜? 그럼 내가 더 빨리 이렇게 도망갈래.
도망간다고?
내가 잡으러 갈까? 좋아! 야! 됐다!
파리 잡았어?
응.
어떻게 잡았어?
이렇게.
그걸 던져서?
응. 내가 이렇게 하고 올게. 내가.